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기호 1번 부회장으로 출마한 김광훈입니다. 현재 노무법인 신영 HR 대표로 있습니다. 일은 재밌다기보다는 항상 어렵습니다. 교육 쪽 사업 영역을 확대해보고 싶습니다. 단순히 강의 개설에 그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성희롱, 장애인 인식 개선 등 법정교육 강사 양성 과정을 회에서 주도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가져와서 회원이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노무사 교육 플랫폼을 구축해보고 싶습니다. 아이페이와 아이인스 개선이요. 상호 보완, 각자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메워주는 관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선거 활동을 하면서 느낀 건 우리 내부가 너무 분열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. 이젠 서로 응원하고 공존하는 원팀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 변화의 출발점이 이번 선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